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뭐 태풍이 음, 예고돼 있는데 이번에는 우리 국민 모두 잘들 점검하셔가지고 큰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걸로 인해서 그 새만금 잼버리 어, 대 인원들이 거기서 철수해서 수도권으로 옮긴다는 게 오히려 어, 다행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잘 마무리하셔가지고 정말로 음, 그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오히려 문화 체험을 하는데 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도 오히려 많은 걸 대한민국의 긍정적인 면을 보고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자리 찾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그 우리 대한민국 건국 이래 지금 네 분의 대통령님들을 잠깐 초대를 해봅니다. 먼저 우리 건국 대통령이신 이승만 대통령님, 이분 천팔백칠십오 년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오 년에 하와이에서 돌아가셨는데, 음, 이번, 이분은 스물네 살 때였죠. 하여간 뭐 박영호 그런 분들하고 고종 황제 퇴위 사건으로 오 년 칠 개월간인가 그 한성 그 감옥에서 옥살이를 하시고, 거기 이제 천구백사 년에 미국으로 가셨죠. 그 다음에 이분이 돌아오신 게 천구백사십오 년에 돌아오셨으니까 사십일 년간입니까? 사십일 년간을 해외에서 살았던 거죠. 그런 과정에서 이분이 보였던 그 애국 활동이라는 것은 정말로 일반 평범한 사람들은 상상하기도 어려운 그런 애국 활동을 하셨습니다. 굉장히 천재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그 전에 한성 감옥에 들어가시기 전에도 보니까 그 참 우리나라의 어떤 그 일본에 먹히기 직전이었으니까 뭐 그런 걸 방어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뭐 신문, 신문을 통해서나 이렇게 활동을 하셨고, 미국에 가서는 혼신의 힘을 다해가지고 공부도 또 많이 하시고, 그래서 그 시대 미국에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지도자들을 전부 다 알았고, 그게 이제 우리가 그 참혹한 그 남침으로 인한 육이오 전쟁 때 그 인맥을 활용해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살아남게 되는데 역할을 하신 거죠. 대단한 분이십니다. 어떻게 그런 분이 참 우리 대한민국에 있어가지고 지금 우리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렇게 살 수 있겠는가 생각할수록 감사한 일이죠. 대단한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잠깐 보면서 느꼈던 게, 우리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여러 가지 사안이 있었죠. 그리고 이분이 그 사일구 혁명 일어나고 나서 사월 십구일 날 일어났죠. 사월 이십칠일 날 하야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팔일 날 경무대를 비우고 이하장으로 가셨고, 음, 그리고 이제 오월 이십구일 날 하와이로 가셨죠. 그리고 육십오 년에 거기서 돌아가셨는데, 사십일 년 동안 해외에서 활동하시고, 어, 오셔가지고 십이 년 동안 대한민국 기초를 전부 다져놓으셨는데, 에, 참 아쉽게도 그 이국에서 돌아가셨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십니다. 천구백십칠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칠십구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우리 그 만 나이로는 육십이 세 돌아가셨죠. 오일육 군사혁명을 일으키시고 칠십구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우리나라에 십팔 년 동안 통치하면서 지금 이 대한민국이 있는데 기초를 건국하고 기초를 다지신 이승만 대통령님, 그리고 그 위에다가 산업화에 꽃을 피우신 분이 박정희 대통령이시죠. 이분하고 이제 연결해서 기억할 게 우리 육영수 여사님이십니다. 그때는 우리가 뭐 누구의 별로 큰 그 거부 반응이 없이 국모라고 불렀죠. 근데 이분이 국모가 된 나이가 따져보니까 서른여섯이었습니다. 서른여섯 살 때 국모가 됐는데, 그리고 사십구 세에 너무 안타깝게 그 문세광이란 그 놈한테 돌아가셨는데, 십삼 년 동안 그 영부인 역할을 하시면서 지금도 우리에게 너무 아주 확연하게 가장 지금까지 영부인 중에서는 참 모범이 될 만한 그런 분이셨죠. 결국은 박정희 대통령님과 육영수 여사님 두 분 다 총탄에 돌아가신, 우리나라의 위대한 역사를 창조하신 주역인데 두 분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세 번째는 김대중 대통령님이십니다. 그 전까지는 각하라고 그랬죠. 그런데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이 대통령을 하시면서 음, 이제 님이라고 호칭을 하자, 대통령을 님이라고 불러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데, 이분은 팔십오 세에 돌아가셨는데 칠십사 세에 대통령이 되셨죠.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화의 대명사. 그리고 한편으로는 호남인들의 그 소외감과 서러움을 털어주신 그런 또 대통령 역할을 하셨죠. 아주 그 같은 민족끼리 형 같은 입장으로서 정말로 우호적으로 어, 김정일을 달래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보자고 했, 했으나 참 그 우리 대통령께서는 공산주의의 무서운 이념을 조금 간과하신 것 같아요. 결국은 이제 뭐 그때 지원해줬던, 선의로 지원해줬던 그런 부분이 굉장히 지금 무서운 뭐 핵무기 및 미사일로 어, 보이고 있는데, 꼭 그것만은 아니겠지만은 하여간 그런 그 이제 그렇게 뭐 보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부산 상고 졸업하셨죠. 이분은 사육 년 저하고 띠동갑이신데, 어, 참 어려운 상황을 다 이겨내시고 대통령까지 됐죠. 음, 처음에 대통령이 떴을 때 뭐 지지율이, 지지율보다는 뭐 인지하는 정도가 한 일 퍼센트 정도만 됐다고 그러는데, 하여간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이분도. 음, 그리고 이천구 년에 참 생을 자살로 마감하셨죠. 그럼 왜 이제 제가 이 네 분을 갖다가 오늘 방송에서 이렇게 모셨느냐 하면은, 누구도 이제 참 부정할 수 없는 이승만 대통령님하고 박정희 대통령님의 그 치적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죠. 물론 이제 일부 그 정말로 저는 이분들이 그 사람, 그 두 분을 진짜로 부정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자신들이 정치를 하는데 그 이용하려는 의도, 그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정치를 하신 분들 항상 제가 얘기를 하지만 대부분은 저희들보다 훨씬 지적 수준도 높고 여러 가지 정보도 갖고 있고 뭐 학교 다닐 때 공부도 잘했을 텐데, 그분들이 어떻게 이런 대통령님들을 볼 때 그, 그 물론 이제 일부 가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게 안 좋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평가를 한다는 것은 그 평가를 듣고 거기 인정을 하고 지지를 하는 국민들이 있다는데 굉장히 큰 아쉬움이죠. 물론 이제 진정한 지도자들이라고 그러면은 그걸 이용할 게 아니고 참 정리를 해주고 가르쳐주고 알려줘야 되는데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김대중 대통령님도 뭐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얘기를 듣지만은 제 생각에는 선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민주화를 위해서 그 투쟁하셨던 그 이력은 또 인정을 할 건 인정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노벨 평화상도 받았지 않습니까? 그걸 악의로 이용하는 그 이북에 있는 집단 때문에 욕을 먹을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우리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아, 뭐 그 좀 부끄럽게 좀 뇌물 이런 게 뭐 적용이 됐다고 하는데, 그러나 음, 대통령직을 하셨지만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생각하는 자신의 자상에 너무 맞지 않는, 그러니까 과감하게 자신을 버렸던 거죠. 근데 이런 위대한 결정들을 한 이분들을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이 자기 욕심 차리려고 이용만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정치를 하면서 이 네 분들이 걸어오셨던, 그리고 치적, 생각을 거울 삼아서 자신들을 비춰봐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 없는 것 같아요. 다들 이용만 하는 것 같아요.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물론 다들 정치하는 사람들이 전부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큰 거울들이잖아요. 큰 거울들이면은 그분들을 이용하려고 애쓰지 말고 그걸 거울 삼아서 조금 참 사십 년 넘게 애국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독립을 위해서 애쓰신 이승만 대통령님, 그 다음에 자기 목숨을 걸고 오일육 혁명을 거사를 하고, 어, 또 사랑하는 부인을, 영부인 여사를 잃고 그리고 국가를 갖다가 이에서 헌신하셨던, 그리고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하셨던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 그 자기 책임에 대해서 깨끗하게 목숨을 버렸던 이런 분들을 거울 삼아서 정말로 우리 한번 지금 정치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 하고 있는 분들이 자신을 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꿈을 꾸는 박배영입니다. 꼭 한번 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